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이 귀한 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4장 46절에서 54절의 말씀을 가지고 소문을 뛰어넘어 기적을 체험하는 사람, 소문을 뛰어넘어 기적을 체험하는 사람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난 주일에는 브라질 피라시카바에 있는 브라질 선교교회 10주년 기념 및 추수감사주일에 축사를 맡아서 다녀왔습니다. 10여 년이 지난 이 브라질 선교교회에 대한 소문을 참으로 많이 들었지만은 이번에 직접 가서 보고 듣고 느낀 점이 많았습니다. 소문으로 듣는 것보다 내가 가서 직접 보고 듣는 것이 더 정확하다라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말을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소문을 듣는 것보다 한번 보고 경험하는 것이 더 낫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번에 브라질 선교교회에 가서 보았더니 참으로 놀라운 일을 많이 이루어냈습니다. 10년이 지났습니다. 강산이 변한 것처럼 작은 것에서 시작하여 큰 것을 이뤘던 이 선교교회를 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가서 보았을 때에 세 가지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브라질 선교교회 성도들과 목사님, 그들의 믿음이 컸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거기에 뒷받침해주는 또한 두 번째, 비전이 컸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현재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장래를 바라보면서 청소년들을 바라보면서 터를 넓혀나갔던 그 모습, 또한 하나님의 말씀, 목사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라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이 또한 비전이 말씀 순종한 것이 지금의 브라질 선교교회를 이루어 놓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소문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직접 가서 보고 듣고 내가 참여함으로 말미암아 느끼고 또한 알게 된 것입니다. 이와 같이 소문으로 듣는 것보다 직접 체험하는 것이, 직접 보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왕의 신하가 나오고 있습니다. 왕의 신하의 아들, 그것도 외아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때 예수님이 가나에 오셨다는 소문을 듣고 가버나움에서 왕의 신하가 그 예수님을 찾아가서 예수님으로부터 그 외아들을 치료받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왕의 신하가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이전에 가나에서 혼인잔치 속에 물을 가지고 포도주로 만들었던 그러한 소문, 예루살렘에서 참으로 귀한 표적을 행하셨던 그 예수님에 대한 소문, 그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가서 예수님에게 호소합니다. 내려와서 내 아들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죽기 전에 내려와서 치료하여 주옵소서. 이 과정 속에 예수님은 말씀으로 그 아들을 치료해 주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온 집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예수님에 대하여, 예수님을 향하여 가져야 할 중요한 세 가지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예수님에 대한 좋은 소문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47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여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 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음이라. 여기 보면은 예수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내려오셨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왕의 신하가 들은 소문은 갈릴리로 내려왔다라는 소문보다 그 전에 예수님이 가나에서 물을 포도주로 만들었다는 것, 또한 예루살렘에서 놀라운 표적을 행하셨다는 것, 이런 소문을 더 귀를 기울이고 들었습니다. 갈릴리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예수님이 행하신 표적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2장 23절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많은 표적을 행하셨다. 이것을 갈릴리 사람도 보았다. 이 소문을 이 왕의 신하가 들은 것이죠. 바로 왕의 신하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되 좋은 소문, 예수님의 능력에 대한 소문을 들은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소문을 들을 때 좋은 소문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소문을 들을 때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좋은 소문에만 귀를 기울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한 나쁜 소문에만 귀를 기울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한 좋은 소문을 나쁜 소문으로 왜곡해서 듣는 사람이 있고요. 나쁜 소문을 좋은 소문으로 포장해서 듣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에 속합니까? 좋은 소문에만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까? 나쁜 소문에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까? 아니, 좋은 소문을 나쁜 소문으로 왜곡해서 듣습니까? 나쁜 소문을 좋은 것으로 포장해서 듣습니까? 여러분, 좋은 소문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나쁜 소문이라 할지라도 좋은 소문으로 포장해서 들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왕의 신하가 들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은 참 좋은 소문이었습니다. 능력이 있다, 표적을 행하셨다, 가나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는 기적을 행하셨다, 예루살렘에서 많은 표적을 행하셨다, 예수님의 능력에 대한 소문, 좋은 소문을 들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좋은 소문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약성경 열왕기하 5장에는 나아만 장군이 나오고 있습니다. 나병 환자였습니다. 이 나병 환자 나아만이 그 집에는 유대에서 잡혀온 어린 아이가 있었습니다. 이 아이가 내 본향에는 엘리사라는 사람인데 그 사람에게 있었다면 주인이 병을 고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나아만은 엘리사에게 가서 질병을 치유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나아만에게 들린 이 좋은 소문, 이것이 바로 나아만을 치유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소문을 듣되 좋은 소문에만 귀를 기울이고 그 소문에 행동하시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때 그 좋은 소문은 우리를 살리는, 우리에게 힘을 주는, 능력을 주는 놀라운 소문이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을 찾아가는 행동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오늘 본문의 말씀 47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가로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왕의 신하는 좋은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 좋은 소문은 이제 행동으로 옮겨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능력의 예수님에 대한 소문은 자기 아들 죽어가는 것을 치료할 수 있겠다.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가는 그 행동을 하는 왕의 신하. 가버나움에서 가나까지는 40km 정도의 거리입니다. 걸어고 하루길을 가야 닿을 수 있는 그러한 거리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거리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왕의 신하는 자기 아들을 살리겠다는 일념으로 예수님을 찾아가고 있는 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자녀가 몸이 아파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것을 눈앞에서 보고만 있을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왕의 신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내 소문은 들려옵니다. 능력이 예수님, 표적이 예수님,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예수님이 계신다고 하니 거기까지 달려가고 있는 이 왕의 신하의 간절한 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간청합니다. 내려오셔서 내 아들을 고쳐 주옵소서. 내려오셔서 내 아들을 고쳐 주옵소서.
이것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은 왕의 신하의 행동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이 들었던 그 소문은 어떤 소문이십니까? 능력 있는 예수님이십니까? 그 아들을 치료해 줄 만한 표적을 행하실 수 있는 예수님이십니까? 몸도 마음도 육체도 영적도 모든 것을 치료할 수 있는 능력의 주님이신 줄로 여러분이 소문을 들었습니까? 그 소문을 듣다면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에게 가야지요. 달려가야지요. 뛰어가야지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아니하고 예수님에게 가야지요. 그리고는 가서 매달려야죠. 내려오소서 내 아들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내 아들이 죽기 전에 내려오셔서 고쳐주옵소서. 매달리는 이 아버지의 심정, 여러분 이해하시겠습니까? 이것이 행동을 낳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소문을 뛰어넘어 예수님에게 달려갈 수 있는, 행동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소문은 우리를 아무런 변화도 시키지 아니하고, 소문은 우리를 치료할 수 없고, 소문은 우리를 문제 해결을 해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에게 달려갔을 때에 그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예수님에게 달려가는 그러한 행동으로 소문을 바꿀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 것. 오늘 본문의 말씀 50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여기 보면은 두 가지 반응이 있습니다. 능력 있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자신감을 가지고 왕의 신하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능력 있는 말씀 한마디면 됩니다. 가라, 아들이 살아있다. 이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십니다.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환자 있는 그곳까지 가서 그를 안아서 일으켜서 또한 안수해서 치료해 줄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은 어느 곳에 있든지 말씀만 외치면 이는 그곳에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능력 있는 예수님의 말씀. 두 번째는 이 왕의 신하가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반응을 어떻게 했느냐? 그 말씀을 믿고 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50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죠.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이 왕의 신하도 대단합니다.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에 아무런 말도 붙이지 아니하고 그대로 내려가고 있는 그 모습, 능력 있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었다라는 거죠. 의지했다라는 거죠. 붙잡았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저는 다시 나아만 장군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엘리사의 집 앞까지 왔습니다. 나아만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이제 엘리사가 나와서 나를 안아주면서 그 환부에 손을 얹어 안수해서 치료해 주기를 간절히 원했던 것이죠. 그러나 엘리사는 말 한마디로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요단강에 가서 7번을 몸을 씻으라. 그러면 나을 것이다. 얼마나 당황합니까? 나와서 반겨주면서 치료해 줄 줄 알았는데 그냥 방 안에 앉아서 하인에게 말하기를 가서 요단강에서 7번 몸을 씻으라 말하고 있으니 얼마나 화가 납니까? 그래서 열왕기하 5장 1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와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자기 자신은 군대 장관이 특별히 나와서 치료해 줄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말씀 한마디 했습니다. 엘리사도 말씀 한마디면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는 놀라운 능력을 갖고 계신 선지자였습니다. 그러면 엘리사가 말한 그 말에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 말대로 행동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화가 났던 나아만, 결국에는 엘리사의 말대로 요단강에 가서 몸을 7번 씻으니 그 몸이 어린아이의 살갗과 같이 깨끗하게 나음을 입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우리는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에는 능력이 있다. 예수님 말씀만 하시옵소서. 그것이 바로 두 번째, 예수님은 백부장의 믿음을 보고 고쳐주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누가복음 7장 7절과 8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말씀만 하사 하인을 낫게 하소서. 나도 남의 수하에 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면 가고 저더러 오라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면 하나이다 라고 예수님에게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간청을 하고 있습니다. 백부장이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말씀만 하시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습니다. 이 고백을 보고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7장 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여러분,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에 행동으로 반응하시는 우리 자신들이 될 수 있어야 됩니다. 말씀에 반응할 때에 질병 치유받고, 말씀으로 반응할 때에 나아만이 나음을 입었고, 말씀으로 반응할 때에 백부장의 하인이 치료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까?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반응하고 행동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믿음으로 반응하고 말씀을 믿을 때에 거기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을 들었습니까? 그 말씀에 반응하십시오. 그 말씀에 행동하십시오. 그리하면 반드시 저와 여러분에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예수님에게 대해서 이와 같이 반응했을 때에 어떤 결과가 나타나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소문을 들었습니다. 소문에 대한 행동을 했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실 때 말씀에 대해서 또한 그대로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그때 어떤 결과가 일어나느냐? 첫째는 죽어가는 아이가 살아나는 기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48절 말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저히 믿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께서 표적을 행하지 않으면 예수를 믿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보면은 예수님이 표적을 행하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면 뭘 말하고 있습니까? 내가 표적을 행해서 많은 사람들이 나를 믿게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50절과 51절의 말씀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 믿고 가더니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렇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믿음으로 행동하면 거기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 믿고 가더니 아들이 살아있습니다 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에 대해서 소문을 듣고 행동으로 옮기고 말씀을 믿을 때에 이와 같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의 현장 속에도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할 때에 이와 같은 표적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온 가족이 믿음으로 온전히 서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52절 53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 낫기 시작할 때를 물은즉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그렇습니다. 아들이 살아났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시간에 열기가 떨어지면서 아이가 살아난 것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죽어가던 아이가 예수님 말씀 한마디에 살아났다. 바로 그 시간이었다. 어떤 반응이 일어나겠습니까? 그 온 집이 말씀하신 예수님, 자기 아들을 살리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게 된 것입니다. 믿음의 역사가 이 가정 속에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뭘 말하고 있습니까? 내가 믿어야 됩니다. 내가 행동해야 됩니다. 그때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이 역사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은 더 큰 믿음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관심은 그 아이의 병을 낫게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병을 가진 아이를 낫게 함으로 말미암아 그 온 집안이 믿음으로 서고 구원받는 것, 바로 여기에 목적이 있었던 것입니다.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정말 예수님을 믿고 문제 해결받고 질병 치유받을 때에 나만이 아니라 우리 가정 온 집안이 예수 믿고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에 대해서 좋은 소문을 들었습니까? 그렇다면 그 좋은 소문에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우리 자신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을 믿고 행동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때에 놀라운 기적의 역사는 일어나게 됩니다. 아이는 질병을 치유받게 됩니다. 죽어가는 사람도 살아나게 됩니다. 문제가 풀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귀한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행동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정 속에, 우리 삶 속에 이와 같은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소문을 듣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소문을 뛰어넘어 행동으로 옮기고 말씀을 믿어 기적의 역사를 일으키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하면서 기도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습니까? 좋은 소문 듣게 하여 주셨고, 이제 좋은 소문 들었으면 예수님에게 달려가는 행동을 하시는 우리 삶이 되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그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가라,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을 듣고 믿고 행동으로 옮길 때에 놀라운 역사가 우리 삶 속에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 말씀하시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믿습니다.
또한 행동으로 옮기는 우리 삶이 되어서 우리 가정에, 우리 삶의 현장 속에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아니 질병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치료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 한마디로 치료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 가지고 행동으로 옮기는 우리 삶의 주님, 오늘도 치료의 역사가, 기적의 역사가, 문제 해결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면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